공복이 중요한 이유. 우리는 하루 세 끼를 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공복 시간이 주는 건강 효과 알고 계신가요? 우리 몸은 공복 상태에서 스스로를 치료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음식을 먹으면 치료를 멈추고 소화 활동을 해야 해요. 그래서 충분한 공복 시간이 없으면 몸이 회복할 틈도 없이 계속 바쁘게 움직이게 됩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야식을 좋아하죠. 치킨, 라면, 야식 한 입이면 행복하지만 그 뒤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잘 때 몸은 쉬지만 위장은 야식을 소화하느라 밤새 일해야 합니다. 결국 몸이 회복할 시간을 빼앗기게 되죠. 우리도 하루 일과를 마치면 퇴근하듯 위도 저녁 이후에는 쉬어야 합니다. 하지만 야식을 먹으면 위장은 다시 소화하느라 쉴 틈이 없어져요. 그래서 하루 열두 시간 공복을 유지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녁을 가볍게 먹거나 조금씩 공복 시간을 늘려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밤늦은 야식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몸을 위해 오늘부터 공복 시간을 한번 지켜보세요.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은 습관입니다.